여기는 그 토경재배하는 딸기밭인데요. 요새는 토경재배가 거의 없죠? 좀 많이 안 하더라고요.
예, 많이 안 하죠.
지금
힘드니까.
아까 거기 이제 거기 고설재배 할 때는 수확하는 게 그냥 이렇게 앉아서 왔다 갔다 하면 되는데, 지금 허리가 아프시죠?
예, 허리가 안 아프죠. 예. <laughs> 허리 아파서 기대고 있습니다, 지금.
네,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이거는 이제 유기농인데, 지금 이제 유기농은 이제 토경이 아니면은 인증이 안 되죠.
예. 예.
굳이 꼭 유기농을 하는 이유가 있나요? 힘든데.
친환경을 시작하면 이게 군대 가면 별 따듯이 마지막이 유기농입니다. 이게 별이에요. 친환경의 별.
<laughs> 별.
이 별을 땄는데 버리진 못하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지금 몇 동 하시는 거죠?
올해 석동했어요.
석동. 이 고설하고 이제 양액 재배하고 토경 재배하고 큰 차이점이 있을까요?
예. 양액재배는 초산태 질소를 비롯한 뭐라고 그래야 되나, 이걸 화학 비료로 씁니다.
예, 예, 예.
그래도 무농약이 인증이 돼요, 우리나라에서는.
가능하죠. 예.
근데 이 유기농은 이 절대 양액이나 다른 게 그 비료 성분이 들어가면 안 돼요.
화학비료를 사용하지 못하죠.
예, 화학 비료를 사용하면 안 되죠. 전혀.
그니까요. 지금 토경도 계속 해오신 거죠, 이제까지?
예.
지금 왔다 갔다 하시면서 하시는 건가요? 막 한 자리에서 계속 하시는 건가요?
딸기는 그 자리에 3년을 못 해요. 3년 이상 가면은 자기가 좋아하는 것만 먹습니다, 얘들이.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모자라요. 남는 건 남아버리고. 그래서 염류집적이라고 해서 사람들이 염류집적이라는 말을 많이 하잖아요.
예, 예, 예.
이제 그런 성분들이 남기 때문에 딸기를 이 자리에다 3년을 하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딸기가 안 됩니다.
그러면 이제 딸기가 수확량이 줄거나 병해충이 생기거나, 그런 게 생긴다는 거죠.
당연하죠. 예.
그럼 3년씩 하고 다른 데로 갔다가 그럼 1년 있으면 다시 또 회복이 되나요?
다른 데로 가죠. 예.
아니면 그러면
아니요. 10여 년 이상이 가도 그 땅에 축적되어 있는 건 그대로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이걸 뭐 다시
이제 객토를 하거나 아니면 이제 수해, 올해같이 수해가 <laughs> 나면 괜찮아지죠.
원래 그 유일하게 연작장애가 없는 게 논이라고 하긴 하더라고요. 그 물하고 땅하고 이렇게 이제 바꿔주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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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벼농사를 짓고 나면 괜찮아요.
그러면은 이제 잠깐 물에다 한번 담궈놨다가 하면은,
예, 저 같은 경우에는 그게 힘든 게 논농사를 지을 수 있는 그런 여력이 안 돼요.
예.
왜 그러냐면 시설 채소 하는 사람들은 그것만 합니다. 직업이 시설 채소니까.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계속 돌아가요. 순환농법이라고 그래서 이쪽에다 3년을 하고 저쪽으로 가서 3년을 하고 다시 돌아와서 저쪽에 3년을 하고, 그 대신에 이쪽엔 다른 작물을 심기 때문에 그 남아있던 염류들을 빨아먹습니다.
그러면은 딸기 한다면은 어떤 작물을 심으시면 이게 가장 박과 작물이라면은 메론 같은 거?
박과 작물들이 제일 편해요. 뿌리가 많이 나가는 식물, 수박이나 메론.
그러면 이제 수박, 여기 이제 딸기 심었던 곳에는 다시 이제 메론이나 수박을 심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이렇게 바꿔가지고, 그러면은 이제 토양의 어떤 그런 문제가 해결이 되네요.
예, 그렇죠. 예. 다는 아니겠지만 그래서 한 7년에서 10년 정도 이렇게 돌아가는 순환농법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하우스가 그래서 많아요. <laughs>
하우스가 적은 농가들은 그러면은 토경을 할 수가 없겠네요.
힘들죠.
일단은.
이제 그래서 그 사람들이 이제 논농사하고 병행하죠.
논농사하고.
예.
감자 심은 데 보니까 감자도 논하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우스에다가 벼농사를, 벼를 심더라고요.
예. 예. 예.
그게 이제 연작장애를 피하기 위해서
염류 집적을 피하기 위해서.
염류 집적을.
예.
지금 제 눈으로 봤을 때는 딸기 농사가 잘 된 것 같은데 어떤가요, 지금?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힘든 농사인데 올해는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3년 만에 처음이네, 이 정도면.
그러니까 상태가, 예, 꽃도 되게 좋아 보이고 열매도
실하고 좋습니다, 올해.
와, 유기농 치고는 너무 예쁘게 잘 됐어요.
예. 유기농 치고는 좋습니다.
보통 일반은 이게 이제 이 크기가 크고 잘 되는데 유기는 이게 큰 게 잘 안 나오잖아요.
예.
근데 올해 아주 잘 됐네요.
잘 됐어요.
일단 봤을 때 되게 애들이 튼튼해 보여요. 생기가 있어 보여요.
지금 한 꽃대에 아까 말했던 15개라고 그랬잖아요.
예, 예, 예.
자, 여기에 자, 큰아들, 작은아들. 응? 그렇죠? 자, 이제 딸내미, 작은 딸내미, <laughs> 큰 딸내미, 이런 식의.
그렇네요. <laughs>
자, 여기에 있는 꽃들을 이렇게 따줍니다. 이렇게 따줘버리고 나면 큰 것만 남겠죠?
그쵸, 그쵸.
자, 이런 작업을 해야 됩니다, 이제. <laughs>
그러면 이거는 이제 따면서 같이 하는 건가요? 아니면 별도로 작업을 하나요?
별도 작업을 해야죠.
일이 엄청 많네.
<laughs>
<laughs> 그걸 두 분이서 다 하시는 못 하시겠네.
아, 우리 인부들이 같이 해요.
같이.
예.
솔직히 이제 이건.
전잎 작업하고 꽃잎 작업하고
아,
보통 일 아니죠 이게.
저는 과일은 보통 이런 거 많이 하거든요.
예.
과일은 사과나 뭐 다 꽃 솎기도 하고 열매 솎기도 다 하고 하는데 딸기도 열매 솎기 하는 건 처음 알았네요.
예. 꽃 섞기를 하죠. 예. 예. 아니요, 당연히 하죠.
아, 그럼 큰 거 키우려면은 5개만 남겨놓은 거 싹 따나요? 아니면은 이제 나머지 둘째는 다 없애버리고.
거즘 그래요. 예.
아,
15개 중에 5개만 키운다고 생각하면 돼요.
15개 중에 5개만.
예.
그렇구나. 그러면 이제 크고 좋은 것만 남네요. 그러면 애 있고 보니까 다 2개 익은 다음에 이제 얘네들까지만 키우는 거네요. 하나, 둘, 셋, 넷, 5개.
그렇죠. 예, 예, 예.
아, 그렇구나. 그러면 얘네들이 끝나면 이제 다음 거에서 또 그만큼 남겨놓고. 지금 기대고 있는 건 벌통이죠.
이게,
보통 이제 지금 일반도 벌로 수정을 하나요?
예, 수정벌 거즘 같이 쓰죠. 쓰는 거는.
아,
저희들도 마찬가지지만은 수정벌을 쓸 수밖에 없는 게, 이 자가 수정은 안 됩니다, 얘들은.
보면은 이제 토마토 같은 경우에는 그 수정액으로도 하잖아요.
예, 도마도통. 예.
토마토톤이라는 같은 건. 근데 이게 딸기는 벌로 다 해야 되는 건가 보네요. 일반도. 수정.
아니요, 여기도 수정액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아.
예, 어떻게 말을 해야 돼, 이게.
<laughs> 솔직하게.
도마도톤을 예를 들어 썼다고 칩시다.
예, 예, 예.
그러면은 제대로 되는 게 없어. 예, 잘못 묻어서 이렇게 한쪽이 크다면은 찌그리가 나올 수 있는 것이고, 그리고 이 수정벌도 요즘 말하는 이렇게 옛날 말하는 걸로 나투벌, 지금 우리벌이라고 많이 쓰죠.
아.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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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를 쓰면은 한쪽은 갖다 많이 많이 갖다 수정이 되고 한쪽은 덜 되는 그런 경우가 생겨요. 그러면 또 찌그리가 나오죠. 그래서 진짜 이 벌,
예, 예, 예.
전에부터 쓰던 우리 이 벌을 씁니다.
아, 일반 벌.
꿀벌, 일반 벌, 꿀벌이라고 하죠.
꿀벌이요?
예, 예. 꿀벌.
그러면 꿀도 좀 나오나요?
아, 예.
그럼 또 꿀 먹을만 한가요?
아, 이 꿀은 저희들이 안 먹습니다.
<laughs>
<laughs> 벌에게 다시 줍니다. <laughs>
보통은 설탕 주잖아요. <laughs>
아, 저희들은 설탕을 안 줘요.
아, 그래요? 얘네들을 그러면은 매년 사갖고 오나요? 아니면은 계속 키우시나요? 네, 호기심에?
아, 키울 수도 있는데, 예, 전문 지식이 없는 한 힘들어요.
예.
그래서 해마다 사옵니다.
아, 그러면 얘네들 다 죽어요?
죽질 않아요.
그러면 자연적으로 도태가 돼버려요.
없어지는 것이죠. 예, 자연적으로 없어지면서 아까 내가 그 꿀을 놔둔다고 그랬잖아요.
아, 예, 예, 예.
걔네들이 그 새끼를 키워요.
그쵸, 그쵸.
새끼를 키우는데 그것들도 이렇게 한여름 되면 다 나가버리고 없더라고요.
아, 분봉에 어서 사라지는구나.
예, 예.
아.
결국은 가을에 새로 또 사와요.
그 남원 금지에서 딸기 농사를 20년 이상 지으신 김동일 농부님을 만나봤습니다. 인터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